잡아 당기는 거 계속. 네, 그렇게 해서 빨리 하는 거. 빨리 앞으로 당겨주고.
자, 3번 빨리 와, 빨리 가, 3번 빨리 가. 3번 빨리 와. 선생님 빨리 와. 깨놔야지. 뭐야, 뭐야.
아이고.
넘어갔어요, 넘어갔어요.
자, 또 은희 씨.
은희 씨. 아니, 세 번째는 세 개로 공을 나눠요. 빨리, 빨리 돼. 빨리, 빨리. 어떻게 해요? 자, 이렇게 왔어요. 자, 자기 팀끼리 이거를 빨리 세 장으로 나눠요. 자, 공. 자, 하나. 자, 공 만들어요.
공
만들어요. 이리 서요. 이리 서요. 자, 저기 꼬링 해야 돼요. 자, 꼬링 해야 돼요.
자,
하나, 둘, 셋. 그냥 하나씩 해요. 하나씩. 자.
앞으로.
자, 다시, 다시. 자기 팀 있어. 빨리, 빨리 줘요. 자, 다시. 자.
와. 와.
예, 재밌네.
오.
잘하셨어요.
와.
파이팅! 자, 잘했다, 친구다. 네. 이렇게 네, 할 때 이것과 이것이 절대 움직이지 않는 의자를 사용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어르신들 앉아서 하면 돼요. 조금 더 움직일 수 있으신 분이 아니면 선생님들이 서가지고 앉아서 막 손으로 이렇게 왔어요. 그럼 선생님들 얼른 갖다 주고 한 명씩, 어차피 선생님 2명, 3명 있으니까. 그리고 또 하고 하고 마지막에 자기 팀끼리 나눠. 5명이면 5개, 10개면 10명 나눠가지고 꾸겨가지고 꼬리까지 해야 돼요. 그리고 무조건 빨리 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근데